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본의 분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본은 앞서 공부한 것과 같이 어떤 게 있어요? 자본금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예, 자본잉여금 있고요. 이거 잘 모르시겠다 싶은 분은 다시 보세요. 그 다음에 자본조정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예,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라는 게 있죠. 그 다음은요, 예, 이익잉여금이라는 거 있죠. 이익잉여금. 그래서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은 구분이 돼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뭐 잉여금 구분의 법칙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요, 오늘 뭐를 실질적으로 주식을 한번 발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주식을 발행하는데, 자, 일 번 오월 며칠 날, 오월 일일 날 주식 몇 주를, 백 주를 주당 얼마? 네, 오천, 어, 주당, 어, 동전, 어, 주당 얼마? 오천 원에 발행하였다. 하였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얘기할 때 여러분은 주당 오천 원에 발행하였다라는 이 말과요, 그 다음에 또 뭘 알아야 되냐면 본래 얘가 가지는, 어, 가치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허니버터칩 있죠. 그거 보시면 본래 나올 때 가격이 천 원이었어. 그런데 품절 현상이 생겼죠. 품절 현상이 생겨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예, 나는 못 구하니까, 야, 본래 천 원인데 나는 얼마 이천 원 줄게, 이래서 사시는 분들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팔고 뭐 난리도 아니었죠. 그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주식이 나올 때는 발행했다라는 얘기보다 뭐를 일단은 뭐부터 봐야 되냐면 이 주, 주식이 한 주당, 주당 가지는 가격, 그게 액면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즉 소비자 가격. 처음에 공장에서 나올 때 찍혀 나오는 소비자 가격이 얼마? 오천 원. 요걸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래 가지는 주가, 아, 주식이 한 주당 얼마인지 보시고요. 그러면 발행하는 이 가격 있죠. 이 가격을 우리는 발행가라 그러는데 이 가격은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인기가 좋으면 비싸질 수도 있고요. 인기가 없으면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봅시다. 이 주당 발행하는 가격이 발행가가, 자, 발행가가 얼마? 자, 사천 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발행가를 똑같이 얼마에? 예, 오천 원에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발행가가 얼마? 예, 발행가를 칠천 원 한번 잡아볼까요? 요런 식으로 저, 어, 뭔지 발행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래 놓고 보면, 자, 요래 놓고, 자, 좀 키워, 칸 좀 키울게요. 자, 지금 이거 사천 원 발행하는 거 있죠. 본래 지금 액면가가 얼마나 나와 있어요? 액면가가 오천 원 나와 있죠. 근데 사천 원에 발행했으면 뭘, 뭐라고요? 싸게 발행했죠. 그래서 이거를 할인 발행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예, 자, 요건 뭡니까? 발행 가격이 오천 원이고 액면가가 오천 원이죠. 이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 액면 발행이라 그래요. 그 다음 발행가가 칠천 원이죠. 본래 액면가는 얼마인데 오천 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할증 발행이라고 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가거든요. 자, 그러면 전체 다 현금으로 뭐 받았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주식을 발행하면 이꼴은 나한테는 뭐가 된다? 자본금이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이 자본금을 모으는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가 주식이죠. 자, 그래서 이때는 뭐 우선주 자본금과 그 다음에 뭐 보통주 자본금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보통주 자본금은 우리가 흔히 보는 주식 있죠. 그게 다 뭐 보통주 자본금, 자본금이고요. 우선주 자본금은 뭐 할 때? 이 회사가 해산하게 될 때, 즉 망했을 때 있죠. 남아있는 재화를 우선적으로 변제시켜주는 그게 우선주 자본금이거든요. 자, 여러분들하고 거리가 먼 얘기죠. 그래서 그거는 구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발행했네요. 얼마에? 사천 원에. 자, 그럼 일단 오천 원에 발행한 거 먼저 해볼까요? 자, 전부 다 현금으로 받았다고 생각하면 현금이 늘겠네요. 얼마? 백 주죠? 그러면 얼마가? 오십만 원이 느는 거고요. 그러면 대변에는 어떻게 될까요? 차, 차대로 쓸까요? 예, 차변으로 놓고요. 자, 그러면 대변에는 어떻게 될까요? 예, 대변에는 예, 뭐가 된다? 주식 발행 이꼴은 뭐라고요? 자본금으로 보시고 얼마? 오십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자, 그렇죠? 그런데 이놈아는 뭐예요? 발행가가 사천 원이잖아요. 그죠? 그럼 발행가가 사천 원이라고 내한테 자본금이 사천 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 액면으로 봐야 되는 게 뭡니까? 자본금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받기는 차변에 뭐 현금을 얼마? 사십만 원 받았겠죠. 한 주당 사천 원에 발행했으니까 하였더라고 하더라도 대변에는 뭐가 붙어야 된다? 자본금이 무조건 때려 죽여도 누구 따라가라? 액면가. 자, 그러면 차변에 대차차익이 나타났죠? 이거는 뭘 발행하고? 주식을 발행하고 할인 발행했어요? 할증 발행했어요? 할인 발행했죠. 그러고 내한테 손해가 된다. 빼는 거 차금 요렇게 써주시고 금액 얼마? 십만 원 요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차변 놓고 볼게요. 자, 이놈아는 얼마를 칠천 원에 할증 발행했잖아요. 그죠? 그럼 나한테 현금 들어오는 건 얼마가? 칠십만 원이 들어오고요. 그럼 대변에는 어떻게 하라고요? 때려 죽여도 뭐 하라고? 자본금은 액면가. 그래서 얼마? 오십만 원. 자, 내한테 차익이 났어요? 안 났어요? 났죠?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네, 주식을 할증 발행하고 내한테 뭐, 예, 주식, 어, 할증 발행했죠. 근데 할증 내 쓰지 말고요. 주식 발행 뭐가 너무 길잖아. 발행 초과금이라고 해요. 이득 난 거. 초과금. 그래서 금액은 얼마? 이십만 원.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변과 대변 요거 구별 잘 해주시고요. 일단 자본금은 우선 누구 따라가라? 예, 자본금은 무조건 때려 죽여도 액면가 따라가라. 자, 그러면 뭐 싸게 발행하면 주식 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입니다. 주식 발행 할인 차금이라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입니다.
발행 자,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득이 나는 거. 그래서 자본잉여금에는 뭐가 포함된다고요? 주식 발행 초과금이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 자본조정에는 뭐가 포함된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포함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요렇게들 포함되거든요. 자, 요렇게 놔주시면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뭐를 고려하지 않았다? 네, 수수료를 아직 고려를 안 했죠. 그러면 수수료를 한번 고려해 볼까요? 자, 뭐를, 자, 이 번. 오월 일일에, 오월 일일에 주식 몇 주를, 백 주를 발행하는데 액면가가 얼마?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을 주당 얼마에 아래와 같이 그 뭡니까? 발행을 했겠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어, 요것도 칸을 하나 넣어볼까요? 복사가 안 되네요. 복사가 안 돼서 무시가 쓰고 있습니다. 자, 발행가 얼마? 사천 원. 이거는 무슨 발행이라고요? 할인 발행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것도 무슨 발행가 얼마? 오천 원이면 이건 뭐라고요? 액면 발행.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발행가가 얼마? 칠천 원이면 이건 뭐라고요? 할증 발행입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주당 발행한 건 요렇게 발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오늘 워드를 너무 못하네. 자, 내려놓으시고. 자, 근데 이거 주당 얼마에 발행을 하였다. 하였다. 근데 수수료 얼마를? 수수료 얼마? 이천 원 정도 할까요? 이천 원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전액 뭘로 받았다고 할까요? 보통예금 통장으로 로 지급받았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자, 뭐 일단은 나는 어떻게 보통예금 통장 받았으니까 받았으면 차변에 뭐 보통예금이 들어갈 건데요. 자, 얼마에 발행했어요? 사천 원에 발행했죠. 그러면 주당 사천 원이니까 백 주면 사십만 원인데 여기에 수수료가 얼마부터 이천 원이, 이천 원을 제외하고 받았다 그랬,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나는 받은 게 얼마? 삼십팔만, 아, 삼십구만 팔천 원. 팔천 원을 받은 거네요. 맞습니까? 삼십구만 팔천 원 받았죠. 자, 그럼 본래 주식 할인 발행, 발행 차금이 본래 얼마였어요? 십만 원이죠. 근데 얼마가 안 된다? 내가 손해난 거 어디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에다 집어넣고요. 대변에다가는 뭐 자본금 때려 죽여도 못 따라가라. 액면가. 됐습니까? 자, 그럼 액면 발행했을 차변에는 뭐가 되겠어요? 보통 예금 얼마? 오십만 원이 됐었어야 됐죠? 그런데 이천 원을 제외하니까 얼마가 돼요? 사십구만 팔천 원 되는 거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수수료를 이천 원을 냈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에는 나한테는 이득이야, 손해야? 손해죠. 아까 손해날 때 어디다 포함했어요? 주식, 예, 주식 할인 발행 차금에다가 포함시켰죠. 얼마? 이천 원을. 그런 식으로 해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에서 포함해 주시면 되고요. 대변에는 때려치기도 얼마? 자본금 얼마? 오십만 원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예요? 할증 발행했죠? 얼마? 칠천 원에. 그러면 차변에 내가 현금으로 받은 건 얼마가 되겠어요? 육십구만 팔천 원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변에는 어떻게 돼요? 자본금이 얼마? 오십만 원 되겠습니까? 그러면 주식 발행, 주식 발행 초과금이 얼마였어요? 본래는 이십만 원 돼야 되는데 이천 원만큼 손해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득 난데에서 그 뭐 수수료만큼을 빼주면 되기 때문에 십구만 팔천 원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알아두시고요. 예. 자, 이거 어렵지 않아요. 자, 그래서 요거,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도 전산회계 이 급에서는 이런 얘기 잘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거는 전산회계 일 급 이상 내용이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때는 뭡니까? 내가 주식을 발행해서 다른 사람이 살 때를 얘기한 거죠. 자, 그게 아니고 우리 회사 주식을, 우리 회사 주식을 우리가 우리 회사에서, 우리 회사에서 뭐 직접 매입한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뭐가 중요하다? 매입하는 의도가 중요한 거거든요. 매입하는 의도. 매입하는 의도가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감자를 목적으로 한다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때는 무슨, 무슨 용어가 나오냐면 폐, 폐기 혹은 소각 요런 내용들이 나올 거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 회사 주식을 뭐 한다? 보유할 목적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우리 회사 주식을 무슨, 뭐 할 목적? 보유할 목적으로 매입하는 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부터? 감자하는 목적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요거 두 개 놓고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놓고 봅시다. 그럼 표를 하나 넣을게요. 예, 표를 두 개 사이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 칸 하나 나눠주고 요렇게 내려놓을게요. 자, 뭐 감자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뭐 보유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다른 회사 주식을 내가 샀으면 다른 회사, 내가 아니에요. 우리 회사가 산 게 아니고, 아, 우리 회사가 사는데 우리 회사 주식을 살 때랑 다른 회사 주식을 살 때랑 틀려요. 우리 회사에서 다른 회사 주식을 사게 되면 어떻게 하대요? 기억납니까? 유가증권에서 뭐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요런 식으로 분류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우리 회사가 우리 회사 주식을 직접 매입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감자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상황은 똑같아요.
뭐를? 자, 오월 구일에 삼 번 오월 구일에 우리 회사 주식, 회사 주식 뭐 액면가 얼마? 액면가 오천 원인 주식을, 오천 원인 주식, 네, 되겠습니까? 오천 원. 이 주식을 몇 주? 백 주를, 백 주를 매입하였다. 전액 다 뭘로 할까요? 현금 매입하겠습니다. 네, 네, 백 주를 현금 매입하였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감자할 때는 뭐를 봐야 된다고요? 자, 감자의 의미부터 살펴본다 그러면 일단 감자는 감, 감이라는 말이 앞에 나와 있죠. 이건 뭐 빼기 한다는 얘기예요. 빼기. 빼기 뭐에서 뒤에 보면은 뭐 있어? 자자죠. 자본금에서 빼기 한다가 감자거든요. 즉 뭐냐면 우리 회사의, 우리 회사 규모에 비해서 우리 회사에서 발행한 주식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증권거래소나 이런 데서 어떻게 합니까? 야, 너가 많다. 금융감독위원회에서 야, 너가 주식 발행한 거 많다. 빼라. 오케이. 무슨 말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통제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회사 주식을 감자, 뭐 자본금에서 빼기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자본금은 자산, 부채, 자본, 비용, 수익 중에서 어디 포함돼요? 자본에 포함되죠. 자본에 포함되는 놈은 어떻게 돼요? 자본은 증가하면 어디? 대변, 감소하면 차변이죠. 자, 자본금에서 빼기 하는 게 뭐 감자라 그랬죠. 그러면 때려 죽여도 <coughs> 차변에는 자본금을 감자하기 때문에 자본금 얼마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그럼 액면가 오천 원 주식을 백 주의 현금 매입해서 뭐 감자한다라고 하면 자본금 빼죠. 자본금은 때려 죽여도 누구 따라가라고요? 예. 누구 따라간다? 예. 자본금은 무조건 하고 액면가 따라갑니다. 그럼 오천 원이니까 얼마 돼요? 오십만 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백 주를 했을 때 주당 얼마? 주당 얼마에? 자, 칠천 원에, 예, 칠천 원에 현금 매입했다고 하면 나는 뭐겠어요? 실제로 현금을 지급한 건 얼마에 지급했습니까? 현금은 칠십만 원을 지급했겠죠. 자, 대변하고 차변하고 차이가 나오네요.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러면 대변하고 차변하고, 차변하고 차이가 나오는데 어디에 나타나요? 지금 차변에 나타나죠. 자, 그럼 나한테는 손해인 거예요? 이득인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자, 본래는 오천 원짜리죠. 소비자 가격이 오천 원이잖아. 근데 현금을 얼마 주고? 네, 칠천 원. 주당 칠천 원 주고 샀죠? 당연히 손해입니다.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를? 감자, 차, 손이라고 하거든요. 자, 감자가 뭐래서 감 빼기 한다. 자, 자본금에서 차. 그런데 차익이 발생했죠. 근데 그게 손해인 거야. 손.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게 얼마만큼 나서요? 이십만 원만큼 났습니다. 되겠습니까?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if, 예, 주당 가격이, 주당 가격을 얼마에?
사천 원에, 사천 원에 현금 매입하였다고 하면, 매입하였다고 하면 어떻게 됐어요? 차변에는 때려주도 누구 따라가라고요? 자본금. 되겠습니까? 그러면 자본금은 뭐? 액면가. 됐죠? 그럼 대변에는요, 내가 현금으로 매입했으니까 현금 가겠네요. 얼마? 사십만 원. 자, 대변하고 차변하고 차익이 나요? 안 나요? 나죠? 네, 차익이 났습니다. 얼마만큼 났어요? 십만 원 났네요. 그런데 감자, 뭐 자본금 빼기 하면서 차, 어, 차익이 났다. 뭐 이익에서. 그래서 감자 차익이라고 쓰고 금액 십만 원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유한다고 했을 때 있죠. 보유한다고 하면 우리한테는 뭐를? 주식을 매입한 거거든요. 무슨 말 아시겠죠? 우리 회사 주식을 우리 회사가 사서 뭐 감자한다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뭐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이런 것들하고 분리하기 위해서 따로 이름을 지어주죠. 그걸 뭐라 그런다? 자기 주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유하게 되면 뭐 자기 주식. 자, 그러면 차변에 나는 뭐가 늘었어요? 자기 주식이라는 주식이 늘었겠죠. 되겠습니까? 자, 자기 주식은 자산, 부채, 자본, 비용, 수익 중에 어디에 포함될까요? 예, 자본에 포함되거든요. 근데 자본에 포함되는데, 자본에 포함되는데, 자본에서도 자기 주식은 내한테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겁니다. 왜? 우리 회사 주식은 왜 발행을 해요? 자본금을 모으기 위해서 발행했죠. 그거를 도로 현금을 주고 매입했어. 혹은 대금을 지급하고 매입을 했죠. 그러면은 자본금이 그만큼 어떻게 되는 효과가 된다? 감소하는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회계의 장부상으로 봤을 때 자기 주식은 좋은 거, 나쁜 거? 예, 나쁜 거거든요. 그래서 자본 중에서도 나쁜 게 늘면 어디로? 차변으로 갑니다. 그래서 차변에 뭐? 자기 주식. 그러면 얼마 주고 매입했어요? 주당 칠천 원 주고 매입했죠? 그러면 내한테는 그 가치가 얼마가 된다? 자기 주식 가치는 얼마? 칠십만 원이 되고요. 대변에 뭐가 된다? 자기 주식, 예, 아, 정정. 자기 뭘 주고 샀어요? 현금 주고 샀죠? 얼마? 금액 칠십만 원. 요렇게 들어오면 뭐가 된다? 분개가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 주식, 우리 회사가 보유할 때는 뭐를 봐야 된다고요? 우리 회사 주식을, 우리 회사 주식을 뭐 주고 산 금액에 집중해야 됩니다. 무슨